그래도 이렇게 고해를 받고 나니 뭔가 이 불쌍하고 방황하는 어린 양들을 구원해줬다는 마음이 들어서 굉장히 뿌듯하고 하나가 된 기분이 듭니다, 신부님.
하지만 리제 수녀님, 아직 본인의 죄를 고하지 않았습니다. 시스터 리제.
신부님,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가슴에 손을 얹고 말씀하세요, 리제 수녀님. 당신은 정녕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까?
일단 말뚝은 넣어놓고 생각하시죠, 신부님. <laughs>
리제 수녀님은 저에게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죠. 절대 죄를 짓지 않겠다.
맞습니다.
이 더러운 세상을 정화하고 싶다.
맞습니다.
본인의 몸 하나 바쳐
이 몸 하나 바쳐 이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건 싸게 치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하였지만 리제 수녀님은 갈피를 잃고 현재 죄를 짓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리제 수녀님, 이제 말씀하시죠.
네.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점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경찰을 이기는 방법이 있다고 배웠어, 쇼츠에서. 얼마 전에 배웠거든? 경찰을 이기는 방법은 경찰의 아이를 하면 된댔어.
이 할머니가 그랬어요.
그게 뭔 개소리야.
고해성사 모집 끝났다고
우리 아이돌이잖아.
애를 낳을 준비를 중인 너.
막 나가네.
고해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sister?
이런 분들과 제가 똑같은 입장에서 고해를 해야 한다니. 저 사실 얼마 전 마크 서버에서 아이돌이 입에 담아서는 안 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발언이죠?
경찰을 이기는 방법이 있다. 경찰을 이기려면 경찰의 아이를 <laughs> 낳으면 된다고 그렇게 말해서 타비 신부님과 비슷한 양갈래 머리를 한 아이에게 많은 충격을 안겨드렸습니다.
그 아이가 저에게 와 울며 말하더군요. 정신적인 충격을 많이 받았다며 고소하겠다고.
<laughs> What?
하지만 제가 잘 달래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억울합니다. 신부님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 이건 이 악랄하고 못된 이 미쳐버린 알고리즘 때문입니다. 어떡해! 그 옛날 영화가 쇼츠에 떠서 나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걸 내 머릿속에 남겨놓고!
이제 수녀, 당신은 전혀 고해성사하고 있지 않아요.
네!
지금 당신은 남 탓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핑계를 대며 남 탓을 하고 있습니다.
남 탓!
그것은 알고리즘의 탓이 아닌 그걸 넘길 수 있었으나 넘기지 않은 시스터 리제의 그런 욕망이었지 않을까.
남 탓!
저는 감히 그리 생각을 합니다.
저희 욕망? 그럼 제가 그럼 지금 이 하고 싶다는 네!
그런 욕망에 대해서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시스터 리제.
신부님! 신부님! 어떻게 그런...
시스터 리제, 폭탄 들렸어?
네. 뭐? <laughs>
그것이 아닌 시스터 리제가 그걸 보고 싶다는 그런 욕망을 말한 것이지 그 영화에 나온 내용에 대한 욕망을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신부님이 저에게 하고 싶냐고 물어보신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괜한 오해를. 신부님이 저에게 그럴 리가 없는데.
진정하세요, 시스터 리제.
죄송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저도 잘못을 했지만 하고 싶냐 급하냐고 물어본 그 아이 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무슨 그건 기도가 아니잖아요.
아니요. 아, 그렇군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 십자가는 넣어두십시오. 님은 감사합니다.
일단 시스터 리제의 죄는 제가 옆에서 잘 지켜보며 속죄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도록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님들, 오늘 시스터 리제의 미성숙한 모습을 보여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직 제가 어려서. 제가 아직 어린 양이라.